자, 마트에 여러분 복숭아 바꾸러 왔습니다. 자, 복숭아 어제 그거 바꿔 온 건데 진짜 복숭아가 이렇게 이런 게 이런 게 들어있어. 이런 게 이런 게 들어있어. 자, 이거를 바꾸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반응이 나올지. 어저께는 어, 기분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어저께는 자두를 샀는데 자두 어제 보셨죠 여러분? 완전 다 썩은 거. 그래서 복숭아로 바꿔왔단 말이야 또. 근데 복숭아도 저래. 자, 오늘은 반응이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자, 진짜 너무하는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이 집에서 과일 자주 사 먹습니다. 자, 복숭아를 들고 가서 얘기를 해볼게요. 아, 밖으로 오는 것도 짜증난다. 짜증나 진짜. 다른 일 못하고 지금 밖으로 온 겁니다 제가 지금. 이거 아유, 이런 걸 그래. 아휴. 자, 밖으로 가봅니다. 반응이 어떨지. 어제는 되게 기분 나빠하더라고. 지들이 물건 안 좋은 거 팔아놓고서는 반응을 나쁘게, 반응 나쁘다고 얘기하면 안 되지. 기분 좋게 바꿔줘야지. 자, 사람 없네. 이거 어저께 사간 건데,
그래가지고 아, 고객님 죄송해요.
어저께 제가 자두를 사갔는데 자두도 이래서 바꾸러 와서 이걸, 이걸로 바, 대신 이걸로 가져간데 가져간 얘도 지금 이래.
네. 이걸 가져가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왔다 갔다 지금 두 번째 세 번째 하고 있는데
민영 씨 실어간 건가?
그냥 카드 드릴 테니까 환불을 할게요. 이거는 과일은 못 먹겠어 이제.
죄송해요. 번거롭게 해드려서.
사러 온 거 말고 두 번을 더 온 거예요. 두 번을.
고객님 이거 구입하셨던 영수증은 안 갖고 계신지?
영수증은 나가면서 버렸죠.
그러면 영수증이 없어서 안 되니까 그냥 현금으로 빼드릴게요.
현금으로?
예.
아, 예, 그렇게 해주세요. 다른 일도 못하고 지금 온 거예요 지금. 왜냐하면은 이거 빨리 바꿔야 되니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어, 오늘은 별로 다른 아줌마가 카운터에 계시는데, 어, 죄송하다고 그러고 그냥 쉽게 돈으로 내주네. 아, 이게 아닌데. 이러면은 영상이 또 각이 안 나오잖아, 이거. 아, 나 이거 좀 짜증 낼 줄 알았는데. 어제 그 아줌마는 짜증 존나 내던데. 근데 영상은 안 찍었어요. 근데 이 아줌마는 또 아유 죄송해요 고객님 뭐 이러면서 누구를 기다리는 듯 하다가 그냥 그냥 환불해 드릴게요. 누구 이제 제가 계속 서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음, 그냥 돈으로 환불 받았어요. 아, 가격이 좀 약간 뭐 저쪽에서 아니 좀 빨리 갖고 오셔야지 뭐 이제 갖고 오면 어떻게 뭐 어, 이제 그런 걸 기대했는데 짜증내고 이런 걸 기대했는데 어제 그 아줌마는 좀 짜증을 냈는데 오늘은 이 아줌마는 짜증을 안 냅니다. 각이야. 방송을 모르네 아줌마가. 아 진짜. 어쨌든 바꿨습니다. 바꾸고 오늘은 헤어스타일을 얘가 제가 여기서부터 이래 넘겼는데 오늘 반대로 한번 해봤어. 반대로 이렇게 약간, 약간 군인 헤어스타일인가? 근데 이 집에 제가 물건을 사러 집에서 가까우니까 청주에서 제일 많이 이용하는 마트인데, 와, 과일은 진짜 과일도 많이 사 먹거든. 우리 은정이가 과일을 좋아하니까 과일 많이 사 먹는데 이제 과일은 이 집에서는 이제 사 먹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두 번 연타로 이러면은 이제 과일은 사 먹으면 안 되는 거지. 에이씨, 봐봐, 이게 연비가 카센터 그냥 우리 동네 또 카센터. 아이고 아저씨 팔자 좋게 누워있네. 자, 카센터 좀 잠깐만.
아, 우리 동네 카센터 지금 잠깐 들어왔는데 미션 오일 갈면은 차가 좀 부드러워진다 그래가지고 미션 오일 가는데 얼마냐 물어보러 들어왔는데 가격이 어저께 어떤 어저께가 아니고 그저께 모닝 타는 손님을 집에 모셔드렸는데 미션 오일 갈면은 갈 때 됐으면 갈아라. 그러면은 차가 부드러워지고 연비도 좋아진다 이러길래 얼마에 갈았냐니까 그 사람 팔만 원에 갈았대. 얼마 안 됐대, 팔만 원에 간지. 그래서 우리 동네 카센터 제가 자주 오는데 여기서 뭐 오일도 갈고, 여러분 아시는 분 아실 겁니다. 오일도 갈고 뭐 뭐도 갈고 뭐도 갈고 다 갈아입고 어 뭐 에어컨 가스도 주입하고 이랬는데 에어컨 가스 바가지 씌우다가 이만 원 환불 받았어요. 우리 집사람이 가서 제가 뭐라 그래가지고 물어보지도 않고 했냐고. 모닝 에어컨 가스 주입하는 거는 그냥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오일 가는 거 뭐 이런 거 다 나와 있잖아요. 지금 가격이 팔만 원 달라 그랬으면 나 집 갈라 그랬어 솔직히. 미션 오일 십만 원 달래. 이 이만 원을 벌려면은 제가 쪼잔해서가 아니라 이만 원을 벌려면은 제가 만 오천짜리 콜을 두 개를 타야 이만 사천 원을 법니다. 대리할 때. 그러니까 이만 두 콜을 내가 타야지 이만 사천 원을 버는데 이만 원을 굳이 더, 더 주고 뭐 미션 오일 갈 필요는 없다. 저는 제 생각에는. 왜냐, 카센터는 차고 넘칩니다. 차고 넘쳐. 바글바글한 게 카센터예요, 여러분. 그래서 굳이 내가 이만 원씩 더 주고 내가 갈 필요 없다. 그리고 저기 사장님은 처음에 갈 때는 존나 친절하게 해주고 또 서비스도 잘해주고 뭐 이런 것 같더니만은 시간이 지나니까 다른 카센터보다 최소한 만 원, 이만 원은 더 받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왜냐, 그걸 어떻게 하냐면은, 어, 우리가 뭐 일하고 카센터를 남자들 많이 가니까 대충 가격을 대충은 압니다. 그래서 저도 대충 알아요. 저 대충 가격을. 뭐 이건 얼마 저건 얼마 하는 거 대충은 알기 때문에, 어, 속여 비싸게 받아봐야 오천 원, 만 원 더 비싸게 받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아, 그냥 해주세요 이러는데, 아, 저 집은 이제 진짜 못 가겠다. 씨. 지금까지 자동차 전부 다 제가 그냥 옛날 차 한 대 갖고 있어요. 옛날 그 옛날 그 감성으로 타는 거 천구백구십사 년식 프라이드 베타. 운행은 안 하지만은 그냥 가끔 가서 시동만 걸어주는 차가 하나 있고, 업무용으로 타는 거 모닝 하나 있고, 제가 물건 하러 다닐 때 실어오는 베라크루즈 있고 제네시스 있는데, 제네시스 베라크루즈 모닝은 모닝은 벌써 오일 주기에서 두 번 갈았어요. 베라크루즈도 두 번이나 갈았고 제네시스도 두 번이나 갈았어요. 그리고 뭐 와이퍼 갈고, 뭐 그리고 뭐 타이어 갈고, 그리고 어 에어컨 가스 주입하고. 그런데 타이어도 씨발 존나 바가지 씨발 바가지 씌웠는데 아는데 자기는 싸게 해준다 그래. 동네라서 제가 얘기는 안 했어요. 근데 자꾸 갈수록 만 원, 이만 원 더 받으면 이제 못 가지. 만 원, 이만 원 더 벌려고 콜 비싼 거 타려고 쳐다보고 있는데, 비싼 콜 잡으려고 쳐다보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 번 돈을 만 원, 이만 원씩 더 주고, 어, 갈기가. 그래서 그냥 팔만 원, 팔만 원 주고 십만 원만 받을게 이러더라고. 아니, 씨발 십만 원만 받을게는 도대체 뭐 우리가 뭐 십이만 원, 십삼만 원 하는 거를 십만 원만 받는 건지 그거는 모르겠지만은, 딴 사람은 팔만 원에 했다는데 십만 원만 받을게는 존나 싸게 해주는 척 하면서 그러면은 거래 안 합니다. 이제 다른 카센터 가서. 제가 옛날에 카센터 단골로 가던 카센터들 많은데 일로 이사 오면서 제가 별로 안 가서 잘, 그래도 가끔은 갑니다. 그냥 사장님 뭐 잘, 잘 지내나 싶었는데 뭐 하루 뭐 고치러 가고 고치러 가고. 근데 존나 싸게 주는 척 하면서 꼭 난 딴 데보다 이만 원 더 비싸다 하시는 거예요. 모닝 미션 오일 가는데 팔만 원. 그 사람은. 근데 저 사장은 십만 원만 줘 이러는데 오늘 나왔어요. 알았어요. 딴 데 더 싸게 주는데 잘 알아보고 와. 또 저번처럼 그러지 말고 이러더라고. 저번에 왜냐면은 어 에어컨 가스 넣는데 육만 원 달라 했어, 모닝을.
그래가지고 이만 원을 환불 받아서 사만 원에 결국은 한 거지. 말하자면은 육만 원 받았거든. 모닝 에어컨 가스 요새 길 지나가다 보면 에어컨 가스 뭐 만 오천 원, 이만 원, 삼만 원, 뭐 이만 오천 원 버글버글 써 있습니다 진짜. 눈여겨서 보면은 가스에다 보면 에어컨 가스 뭐 이렇게 뭐, 뭐 무료 점검, 휠 alignment 무료 점검, 바퀴 교환 무료 점검, 뭐 손님 벌려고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어쨌든 간에 그냥 왔고 복숭아는 환불 받았고. 근데 저기 마트에 일하는 직원이 하나 존나 싸가지 없는 아줌마 하나 있고 존나 싸가지 없는 남자 직원도 하나 있는데 진짜 싸가지가 졸라게 없습니다. 카트를 끌고 물건을 지나가면서 우리가 먹고 싶은 거 사서 담잖아. 그러면은 근데 전화가 또 들어오네. 담는데 우유 코너로 이렇게 지나가고 있었거든. 근데 걔가 우유를 진열하고 있었어, 남자 직원이. 근데 카트가 이래 지나가면은 멀리서 이렇게 오는 게 보이면은 보통 비켜주잖아요. 그 사람이 비켜줘야 내가 지나갈 수 있거든. 그 사람이 안, 지, 안 비켜주면 나는 삥 돌아가야 돼요. 그러면 직원이니까, 그리고 직원을 떠나서 어느 누구든 간에 카트가 오는 거 보면 저는 비켜줍니다. 제가 이렇게 뭐 고르고 있다가도 저쪽에서 뭐 오면 그냥 저는 비켜줘요. 지나가라고. 근데 그 새끼 끝까지 안 비켜주더라고. 그 내가 바로 앞에까지 진짜 이 한 뼘 차이까지 갔어. 그랬더니 얼굴 빤히 쳐다봐. 그래가지고 존나 짜증났지 그때 진짜. 여기 직원이세요? 이랬더니 예. 아 씨발, 그러면은 좀 카트가 여기까지 왔으면 저쪽에서부터 오는 거 봤으면은 좀 비켜줘야지. 그 혼자 장 보는 자리예요? 제가 그랬다니까. 그랬더니 이제 그때 비켜주더라고. 뭐 우유 개수 살리느라고 정신 없었는지 어쩐지 모르는데 저쪽에서 오는 내가 카트 끌고 오는 걸 보고도 불구하고 계속 제 할 일을 했는데 어느 정도 앞에까지 오면은 사람들이 다 비켜줍니다. 대부분이 진짜 거의 백 퍼센트 백 명만 백이 다 비켜줘 솔직히. 근데 그래서 비켜줄 줄 알았어. 아, 비켜줄 줄 몰랐으면 내가 빙 돌아갔겠지. 근데 나는 거기가 코스가 이렇게 이렇게 돌게 돼 있어요. 크게 이렇게 돌게 돼 있고 뭐 이래 하여튼 뭐 그런 거 있어요. 하여튼 마트, 대형 마트 가면 그러잖아요. 야, 한 뼘 앞에까지 갔는데 안 비켜줘. 존나 짜증 나가지고 뭐라 했더니 그런데요. 존나 퉁명스럽게.
그래서 야, 저 마트 주인이 차 졸라 비싼 거 타고 다닙니다. 몇 억짜리. 마트에서 돈을 존나 많이 벌었나 봐. 그럴수록 조금 뭐라 그래야 되나, 직원 교육도 좀 잘 지키고 자기도 잘 시키고 자기도 좀 겸손하고 뭐 이러면 좋잖아요. 나는 좆도 없으니까 뭐 이러는 것도 있지만은 저 딱 밖에 나가서 사람들 만날 때는 겸손하게 행동합니다. 사실 여기 그 영상 찍고 이럴 때 욕하고 막 이러지, 밖에 나가면 함부로 욕하고 이러지 않아요. 근데 사실은 친한 친구들하고 만나서 놀 때 그때나 야 아유 씨 뭐 이제 이런 소리 하는 거지, 밖에 나가서는 잘 안 합니다. 욕. 그리고 나한테 시비 걸지 않는 이상, 나를 못 살게 구지 않는 이상은 밖에 나가서 욕 안 합니다. 저 매너 좋게 행동해. 그래. 나보다 저보다 나이 어린 사람한테도 항상 존댓말 써주고, 근데 저를 괴롭히고 저를 위협하고 저한테 진상짓하는 사람들은 바로 연습이 없어요. 뭐 욕할까 말까 그런 생각 안 하고 그냥 바로 욕해요. 그냥. 그러는데 하여튼 아유 저 씨발 마트 돈을 잘 버니까 과일이 싱싱하지가 않아. 지금 쭉 한번 제가 어저께 쭉 한번 훑어봤거든. 그리고 오늘도 멀리서 이렇게 과일 코너를 봤는데 과일이 어제 오늘 팔린 과일이 몇 개 되지가 않아. 딴 거는 잘 팔릴지 몰라도 공산품 같은 거. 과일이 싱싱하지 않고 색깔이 선명하지가 않아. 어제 느꼈는데 오늘 보니까 그 과일 그대로 있어. 뭐 만들어서 놓은 게 아니라 딱 보면 압니다. 마, 마, 건드렸는지 안 건드렸는지 사람들이 맛없게 생겼기 때문에 사람들이 안 건드리는 거야. 이제 과일은 이제 이별. 그리고 저쪽 카센터 이별. 지금 제가 전화해서 저쪽에 카센터 전화하면은 바로 얼마 딱 나와요, 답이. 굳이 그거를 뭐 씨발 십만 원만 줘. 존나 싸게 해주는 것처럼. 아유. 모닝을 에어컨, 에어컨 가스 주입하는데 씨발 육만 원 달라면 말이 됩니까, 여러분? 모닝을. 모닝 씨발 진짜 제가 봤을 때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비싸봐야 사만 오천 원이면 떡을 칩니다. 진짜 어디 가도 육만 원을 받아요. 우리가 마누라가 갔더니. 아휴. 저 집에 존나 많이 가서 고쳤어요, 진짜로. 타이어도 인터넷에 타이어 십오만 원 이러길래 십오만 원만 줘 이러더라고, 타이어도. 그래서 십오만 원씩 두 짝을 갈았어. 삼십만 원 주고. 그러고 나서 봤더니 십일만 오천 원짜리야, 타이어가. 십일만 오천 원인데 보통 한 짝 교환할 때 많이 받는데 이만 원 받습니다. 그러면 십삼만 오천 원 받으면 되는 거야. 한 짝당 이만 원, 어, 장착비 같은 거 쳤을 때 십삼만 오천 원. 근데 뭘 싸게 주는 것처럼 십오만 원만 줘. 그래서 싼 거 맞아요? 이랬더니 아유 싸게 싼 거 맞아. 딴 데 가면 십칠만 원 줘야 돼 이러더라고. 그래가지고 십오만 원에 믿고 갈았는데 갈고 나서 확인했더니 타이어가 한 짝이 어, 십일만 오천 원에 팔리는 타이어더라고. 인터넷에 십만 칠천 원인가 그렇고.
아, 저 아저씨 씨발 수법이 대단하네. 뭐 그랬습니다. 아, 에어컨 끄니까 더워서 들어가야 되겠다. 차 안에, 차 안에 가지고 집 안에.